민트야. 야, 니 배나 아빠 배나 별반 차이 없네. 응? 요즘 아빠도 별로 일이 없으니까 배만 잔뜩 나오고. 아까 새끼 하운방조 할 때 네가 더워가지고 캐격되니까 아빠가 한 5km만 걸어갔다 올랬더니만은 네가 안 갔잖아. 네 뱃살도 빼야 되는데 아빠 뱃살도 빼고 새끼야. 밥 먹고 나서 노곤한지 누워있네요. 이거 발바닥이 뜨거웠을 거예요. 그래도 바람은 좀 괜찮았는데 바닥은 만져보니까 그 도로가 뜨겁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힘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 1km 정도만 걷다 왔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드라이브 하고. 고마워 민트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커피 싹싹 비웠네. 역시 커피 매니아야. 우리 딸 민트 감사합니다. 쉬세요.